세상에는 피해야 할 사람과 함께해야 할 사람 두 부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학창 시절에 친구를 만나거나 결혼, 사업 등을 할 때 인생에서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중 선택을 해야 할 순간이 올 것입니다. 주변에 여러분이 선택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누구를 피해야 하고 누구와 함께해야 하는지에 대해 큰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피해야 할 사람과 함께해야 할 사람을 행복하지 않는 사람과 행복한 사람으로 제 나름 해석해보았는데요. 왜냐하면 행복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하면 나 또한 행복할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주변에 행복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도움을 주거나 위로를 주는 것은 너무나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에너지가 무한은 아니기에 언젠가는 지쳐 쓰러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을 선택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제 주변에 행복한 사람들을 유심히 보면 모두가 이 한 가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이 이 행복의 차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것은 바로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고도 합니다. 사회적 동물이란 더불어 살아가며 관계하며 살아간다는 뜻인데요. 이러한 맥락에서 사랑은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의지는 곧 노력이라고도 부릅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굉장히 다양한 범주에서 사용합니다. 이 범주 안에 감정도 사랑이라고 표현은 하지만 의지가 빠진 감정은 사랑이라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감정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감정은 불의 기운처럼 더 활활 타오르게 하고 국의 소금처럼 더 맛있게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감정에 솔직해야 할 필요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은 첫눈에 반하기도 하고 하룻밤 사이에 식어버리기도 합니다. 하루 아침에도 수십 번씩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감정이죠. 저는 세상에 인간의 감정만큼이나 불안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감정대로 사는 사람은 환경을 통제할 수 없는 사람과 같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살아내는 사람들을 선택한다면 당신은 관계 안에서 더 행복할 확률이 클 것입니다. 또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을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계획한 대로 살아내지던가요? 2024년 초에 스스로 계획한 것들이 있었다면 그중 몇 개를 이루셨나요? 이처럼 우리는 당장 오늘 계획한 일도 계획한 대로 살 수 없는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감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환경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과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통제할 수 없는 인생에서 감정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사는 사람들을 선택해야 하고 그런 사람이 되길 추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의지를 가지고 산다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이것만 안다면 우리는 스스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짧게 두 가지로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는 옳은 방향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스포츠에 룰이 있듯이 우리 인생에도 어떠한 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1 더하기 1은 2와 같은 수학이나 중력 또는 모든 생명은 태어나서 죽는다와 같은 자연 법칙이 있습니다. 자연 법칙은 불변의 법칙으로 모두가 당연하게 여기는 진리와 같은 개념입니다. 저는 이러한 자연 법칙과 동일하게 보편적인 도덕 법칙이 우리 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 게임에서의 지켜야 하는 룰처럼 말이죠. 사실 이 주장은 나니아 연대기 작가 C.S. 루이스의 주장을 빌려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라 도덕적 존재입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 살인, 강간, 거짓말, 도둑질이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덕 법칙은 우리에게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고 그에 따른 행동의 책임도 함께 부여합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쉽게 말해 스포츠에서는 룰을 어길 때 반칙을 불거나 페널티를 줍니다. 그리고 그 페널티들이 쌓이면 그 경기는 점점 이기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인생도 지켜야 할 룰을 어길 때마다 그 페널티들이 쌓일 것이고 상황은 점점 어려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 안에 상대방과 나, 그리고 스스로와의 관계 안에서 보편적으로 지켜야 할 룰, 즉 방향을 찾아야 하고 건강한 방향을 찾았다면 이제 의지를 가지고 노력할 때 행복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보통 성경 안에서 이러한 법칙들을 찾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 안에 여러 이야기들을 통해 얻게 되는 지식이나 메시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들을 지식으로 깨닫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직접 살아보았을 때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겼고 스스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절대 성경을 봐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옳은 방향을 알기 위해서 경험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잘 모릅니다. 머리로 지식은 쌓을 수 있겠지만 이것이 내 근육이 되고 마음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경험해보는 것이 가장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경험해보지 않아도 우리 안에 보편적인 도덕법칙이 있고 마약이나 도박과 같이 안 좋은 것들을 찾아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해본 사람들이 그만큼 빨리 깨닫고 돌아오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각자의 나름대로의 삶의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어떤 책이나 다른 경전이 될 수도 있고 영화가 될 수도 있고 친구와의 만남이나 유튜브 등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해서 지식을 쌓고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밟아나간다면 더욱 성장하게 될 것이고 행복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건강한 방향을 잡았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지속적인 노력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바로 우리의 인생을 수치화하는 것입니다. 저는 학창 시절 공부는 싫어하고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게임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임도 매번 똑같은 행위를 반복해서 하는데 왜 재미있을까라고 말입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아, 게임은 내가 진행되고 있는 1초 1분 30분 동안 했던 나의 노력들을 모두 수치화하여 한눈에 보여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방법을 우리의 인생에 적용시킨다면 우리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수치화를 인생에 적용하는 부분은 영상이 너무 길어져 다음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정리하면 자신의 감정에 이끌리며 사는 사람들을 피하십시오.
그리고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사는 사람들을 찾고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좀 더 행복할 확률이 클 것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의지로 사는 방법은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해 지식을 얻고 실천하고 경험해 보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지속하다 보면 당신 안에서 일하는 보편적인 도덕 법칙과 경험의 근육들이 자라면서 옳은 방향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옳은 방향을 알았다면 이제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면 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의지를 가지기는 어렵습니다. 이 의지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전략을 잘 세워야 하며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시스템을 만들 때 행복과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 CS 조이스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좋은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지금 살아가시는 현장에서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상과 나를 발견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CS 조이스였습니다.